보험업법에서 금지하는 다른 보험 설계사 명의를 이용한 모집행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융감독원 홈페이지 제재 공시를 보면 A보험 대리점 및 관련 보험 설계사는 이천십육 년 칠월 일일부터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칠일 기간 중 보험계약 육백사십칠 건을 동보험 대리점 소속 다른 명의의 설계사가 모집한 것으로 처리하는 등 기타 모집질서 위반 행위로 제재를 받은 사례가 있었는데요. 어떤 조치를 받았나요?
네, 해당 보험대리점은 업무정지 삼십 일, 과태료 약 사십팔억 원, 임직원 문책경고 등 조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소속 보험설계사 오십칠 명에 대해서는 삼십에서 백팔십 일의 업무정지 및 구십삼 명에 대해서는 이십에서 오천팔백팔십만 원의 과태료 등 조치가 있었습니다.
보험 대리점의 과태료가 사십팔억이면 상당히 큰 금액인데 과태료는 어떤 기준으로 부과가 되나요?
해당 대리점은 경유계약, 수수료 부당지급, 설명의무 위반 등 다양한 위법행위가 있었습니다. 경유계약 및 설명의무 위반 등에 대해서는 계약 건당 과태료를 산정하고 있고, 수수료 부당지급에 대해서는 수수료를 지급받은 사람별, 즉 인당 과태료를 산정하고 있습니다.
가령 앞사례의 경유계약에 대해서 과태료를 산정한다면 보험계약 육백사십칠 건 곱하기 과태료, 어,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는 걸까요?
네, 대략적으로 생각하면 맞습니다. 다만 위법한 계약에 대해 지급한 모집 수수료 금액 및 위반 동기, 결과 등에 따라 좀 더 세밀하게 산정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십팔억의 과태료 처분을 받은 해당 대리점은 그만큼 위법하게 체결한 보험계약이 많다는 의미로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본 사례에서 다른 보험 설계사의 명의를 이용한 행위는 어떠한 법규에서 금지하고 있나요?
이러한 행위는 보험업계에서 경유계약 또는 경유처리로 부르는데요. 보험업법 제구십칠 조 제일 항 제팔 호에 따라 보험 모집에 종사하는 자가 다른 모집 종사자의 명의를 이용하여 보험계약을 모집하는 행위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제재 법규는 어떻게 되나요?
제재법규는 보험업법 제이백구 조 제칠 항 제십 호에 따라 보험설계사에게 과태료를, 동법 제팔십육 조 제이 항 제일 호에 따라 보험설계사에게 등록 취소 또는 육 개월 이하의 업무정지 제재가 내려질 수 있습니다.
보험대리점 내에서 일어난 이러한 불법 행위에 대해서 보험대리점의 관리 책임은 없는 건가요?
네, 당연히 있습니다. 보험업법 제이백구 조 제칠 항 제칠 호에 따라 소속 보험설계사의 경유계약 행위를 방지하기 위해 해당 업무에 관하여 상당한 주의와 감독을 게을리한 경우 과태료 부과 대상이 됩니다.
경유계약을 한 보험설계사와 경유계약 방지를 게을리한 보험대리점의 과태료는 동일한가요?
아닙니다. 위법행위를 한 보험설계사보다 경유계약 방지를 게을리한 보험대리점에 더 막중한 과태료를 부과하는데요. 이번 사례에서 보험대리점에 사십팔억 과태료가 부과된 주요 이유이기도 합니다.
보험대리점의 막중한 관리 책임을 고려한다면 보험대리점은 실적 위주의 영업이 아니라 대리점 차원에서 불법 행위를 예방하기 위한 노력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느껴집니다. 자, 그렇다면 법에서 경유계약을 금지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경유계약은 주로 불완전 판매와 같은 금융사고가 발생했을 때 책임 소재가 불분명해지기 때문에 법에서 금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명의 모집자와 실제 모집자가 달라 계약 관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사고 발생 시 보험계약자는 많은 위험에 노출되기 때문이죠.
보험계약자가 민원을 제기 시 실제 설계사와 보험서류에 적혀있는 명의 설계사가 다른 경우 보험사 및 금융당국에서 사건 조사, 분쟁 조율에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이다 보니 보험계약자의 민원 해결은 지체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경유계약 금지 관련 보험대리점의 주요 궁금증을 사전 인터뷰를 통해서 정리해보았습니다. 첫 번째, 실제 모집자가 무자격자인 경우 경유계약 위반이 성립이 되나요?
아닙니다. 경유계약 위반은 보험 설계사만 성립되고 이러한 경우 행정처벌이 아닌 무자격 모집으로 인한 형사처벌 대상이 됩니다. 무자격자에 대해서는 보험업법 제이백사 조에 따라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 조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생보사 전속 설계사가 타 보험대리점의 손해보험 설계사 코드로 손해보험 계약을 모집할 경우 경유계약이 성립이 되는 걸까요?
아닙니다. 생명보험 판매 자격과 손해보험 판매 자격은 법상 별도의 판매 자격이기 때문에 생명보험 자격만 가진 설계사가 손해보험 계약을 모집했다면 경유계약이 아닌 무자격 모집으로 분류됩니다.
세 번째, A보험 대리점 소속 설계사가 B보험 대리점 설계사 코드로 경유계약을 한 경우 A보험 대리점은 관리 책임이 있는 걸까요?
전체적으로 모집 경위를 보고 판단해야 하지만 A보험 대리점은 경유계약으로 인한 경제적 이익 및 동기가 없고 소속 설계사의 위반 행위를 사전에 알 수 없는 경우 책임을 묻기 어렵습니다.